하지만 이 지금부터 저의 생각을 들어보시면 이 가계부 쓰는 것에 대해 새로운 관점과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으실 것이고, 많은 분들이 가계부를 쓰는 게 중요하다고 하시는데 진짜로 왜 중요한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그 궁금증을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이 작은 성공이 모여서 큰 성공을 만든다. 안녕하세요. 인간개조프로젝트 데브입니다. 데브는 이십일 년 인간개조 프로젝트를 시작으로 이 마인드 편으로부터 타이탄 되기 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인간개조 프로젝트의 마인드 편으로 에피소드 칠 가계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번 시간 영상을 보셨나요? 이 경제초보를 위한 경제노트 쓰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경제초보분들은 경제노트를 쓰면서 함께 병행하면 좋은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가계부 쓰기입니다. 에이, 요즘에는 어플로도 잘 나와요, 데브님. 아날로그식 가계부 쓰기는 별로예요. 그렇죠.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요즘 같은 이 디지털 시대에 뭔가 기록하고 끄적끄적 거리는 것 자체가 비효율적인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부터 저의 생각을 들어보시면 이 가계부 쓰는 법에 대해 새로운 관점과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으실 것이고, 많은 분들이 가계부 쓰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진짜로 왜, 왜, 왜 중요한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그 궁금증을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이번 영상은 내가 일을 해서 수입이 발생하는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이 가계부를 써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말씀하세요. 지출을 줄일 수 있고 돈을 아낄 수 있는 이유로 가계부를 쓰라고 많이 권장하시는데요. 네, 맞습니다. 맞는 말씀이시고요. 하지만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가계부 쓰는 게 좋다니까 나도 가계부를 써야지 라는 이유로 가계부를 쓰는 행위로만 끝난다면 가계부는 실질적으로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겁니다. 그냥 무의미한 기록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계부 쓰기에도 이 명확한 미션을 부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계부를 써야 하는 이유도 명확해야 됩니다. 우리가 왜 가계부를 진짜로 써야 하는가? 저는 조금 더 큰 관점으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 대부분은 직장인, 사회초년생, 주부, 대학생 등이실 겁니다. 일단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새로운 역할을 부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사장입니다. 사장. 일 인 기업가일 수도 있고 삼에서 사 인을 운영하는 기업가일 수도 있습니다.
즉, 무슨 말인가 하면 일 인 기업가는 미혼이시면서 수입이 있으신 분들이고 삼, 사인 기업가는 자녀가 있는 가정에 속하면서 수입이 있으신 분들이십니다. 바로 여러분이 기업을 경영하는 사장이 되어 가계부를 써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기업은 매달 흑자인가요? 아니면 적자인가요? 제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대답을 전혀 하지 못하신다면 현재 여러분의 수입과 지출의 구조가 어떤지 전혀 모르시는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가계부를 쓰고 계신다면 실질적으로 도움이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흑자나 적자인 것은 아는데 나의 수입과 지출 내역이 구체적으로 어떤 항목이 얼마나 되는지 잘 모르신다면 이것 또한 가계부가 실질적으로 도움이 안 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이 사장이라는 역할을 부여하고 안 하는 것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동안 가계부를 써도 자신이 쓰고 있는 가계부가 가치가 있었는지 아니었는지를 판별할 수 있는데요. 가계부를 쓰기 전에 먼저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사장이라는 직책에 맞게 우리 기업, 즉 가정의 수입과 지출 구조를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 우리 여러분께서 가까이 펜과 이 종이가 있으시다면 잠깐 준비해 보시겠어요? 종이가 있고요. 이렇게 펜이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수입은 어디로부터 발생되나요? 이 개인적으로 모두 다르기 때문에 세세히 말하기는 어려우나 일반적으로 직장에서 버는 월급이 대부분이실 거고 추가적으로 부업이나 투자를 통해서 들어오는 수입이 있으실 겁니다. 그럼 수입, 월급, 부업, 투자 이렇게 작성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 조금 더 상세하게 항목별로 들어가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볼게요. 이 경우는 대부의 경우가 아닙니다. 참고만 해주세요. 나의 수입은 총 세 가지로 들어온다. 첫째, 월급, 둘째, 부업, 셋째, 투자다. 첫째, 월급은 나 그리고 남편이 회사를 다녀서 버는 월급이다. 둘째, 부업은 주말에 내가 두 시간 정도 일해서 아르바이트로 버는 돈이다. 셋째, 주식을 통해 월 이십만 원의 수익을 내고 있고 부동산은 이십만 원의 수익을 내고 있다. 결과적으로 총 우리 기업, 즉 가정의 수입은 총 오백만 원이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이렇게 수입의 구조를 파악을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이 지출에 대한 구조를 파악해보는 겁니다. 지출 항목 중 크게 나눠서 보는 겁니다. 여기서는 우리 집의 지출 항목을 상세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한 달 정도를 생각하면서 비용이 많이 발생되는 항목대로 작성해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식대비, 교육비, 공과금, 교통비, 의료비 등으로 말이죠. 금액까지 일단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예비 비용은 적어두세요. 왜냐하면 경조금이나 부모님의 용돈 같은 경우 매달 나갈 수도 있지만 행사나 공휴일에 맞춰서 지출이 더 커지니 말이죠.
여기까지 해보셨나요? 수입 빼기 지출은 이익입니다. 수입이 클수록 혹은 이 지출이 적을수록 이익은 점점 커지는 관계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 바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이 수입을 늘리면서 지출은 줄이지 않고 이익을 증가시키는 방법. 둘째, 수입은 현 상황을 유지하되 지출을 줄여서 이익을 증가시키는 방법. 셋째, 수입을 늘리고 지출 또한 동시에 줄여서 이익을 극대화하는 것 말이죠. 내가 사장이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 할지 본인이 선택하셔야 됩니다. 일 번의 경우 공격적인 방법이고 이 번의 경우 수비적인 방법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짠테크를 말합니다. 삼 번의 경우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어떤 것이 정답, 이런 것은 없습니다. 현재 각자의 상황에 맞춰서 혹은 수익 구조와 지출 내역을 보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분께서는 일 번의 방법이 적합할 수 있고 어떤 분은 당장 이 번부터 진행해야 하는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입니다. 사장인 내가 어떤 방법으로 가야 하는지 정하셨나요? 이 영상을 종료하시고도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 가지 방법 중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이 가져갈 수 있는 이익이 커질 수도 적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무조건 이익이 커지는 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이익이 커지기 위해서는, 이 새로운 수익 구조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시간이라는 기회비용을 돈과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을 시뮬레이션 하셔서 잘 따져보셔야 합니다. 단, 시간 대비 돈을 많이 벌려고 여러 수입원을 찾다 보면 사람들을 솔깃하게 하는 이 사기도 있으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 수입과 지출의 구조를 이해하셨다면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것은 바로, 바로 가계부 쓰기입니다. 직장인이라면 아실 겁니다. 회사에서도 매달 손익계산서를 만듭니다. 이 손익계산서는 우리 회사가 이번 달에 경영을 잘했는지 못했는지를 이 파악하는 지표인데요. 이 손익계산서와 유사한 것이 바로 가계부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가계부를 쓰는 것과 그냥 가계부를 쓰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보신 것만으로도 여러분께서 가계부를 대하는 시각이 달라지셨을 겁니다. 이런 마인드로 가계부를 쓰고 이익을 남기셨다면 돈의 의미에 대해서도 각별하실 겁니다. 어떠셨나요? 우리 사장님들. 이제는 사장님이라고 불러야겠어요. <laughs> 오늘은 가계부 그냥 쓰지 말고 이것만은 알고 쓰자 라는 내용으로 인사드렸습니다. 제가 인간개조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 가계부 쓰기를 마인드 편에 포함시킨 이유는요, 오늘 영상의 핵심과 동일합니다. 여러분은 직장인, 대학생, 주부님 등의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그 전에 본질적으로 여러분은 모두 사장이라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이 주인공이라는 점입니다. 그럼 이십일 년 가계부를 아직 안 쓰고 계신다면 오늘부터 가계부를 쓰기 시작! 그냥 쓰기 no no. 우리 기업, 가정을 제대로 파악하고 가계부를 쓰는 것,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그럼 오늘도 마무리 멘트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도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해주세요. 바이바이.